안녕하세요 여러분, MyRealtor JasonKim입니다. 오늘 7월 12일 토요일 지금 오후 30분인데요. 오늘 open house가 있었고 급하게 버퀴틀람 전철역에서 도보로 5분 이내, 그리고 지금 이제 막 completion을 시작을 합니다. 진주라는 프로젝트인데 제가 이전에 비디오로 몇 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급하게 비디오를 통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제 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구매하신 분이 있어서 질문이 있으셔가지고 가서 그거에 대해서 답을 받기 위해서 방문을 했는데, 제 추측대로 지금 상당히 많이 팔리고 있고 오늘도 deal을 두 개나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Sales manager를 통해서 오늘 업데이트된 이제 가격을 받았는데, 제가 이전 비디오를 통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요즘에 가장 좋은 deal이 무엇이냐, resale과 presale을 포함해서 이전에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몇 년 전에 지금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사실은 개발사 입장에서는 이제 그 분양을 할 때 그 당시에 다 팔지 않고 시장이 가면서 올라가니까, 가격이 올라가니까 시장이 좋아지는, 더 좋아지는 시점에 팔려고 holdback 해놓은 물건들이 있죠. 통상적으로 그렇게 presale을 진행을 하는데, 근데 지금은 상황이 이제 반대가 됐잖아요. 시장이 안 좋으니까 holdback한 물건들이 사실은 타임머신을 타고 그 분양 당시 진주 같은 경우에는 4년 전으로 돌아간 것과 비슷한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더더군다나 5월 27일 날 연방정부에서 생애 첫 구매자이면서 primary residence로 주 거주지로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GST 5%를 면제하는 리베이트 프로그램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다. 그래서 지금 resale과 presale을 감안했을 때는 물론 resale 중에서도 뭐 20년 된 거하고는 비교할 수는 없는 거고 한 3년에서 5년 정도 된 거랑 비교하면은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프리세일 물건들이 경쟁 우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전에 제가 손님들을 모시고 two bedroom하고 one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층이었어요. 근데 그게 팔렸고요. 지금 업데이트된 내용을 one bed, two bed, 그리고 주니어 3 bed, 3 bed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늦지 않도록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물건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내용이 좋은데다가 제가 특별히 해드릴 수 있는 금액적인 부분에서 추가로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첫 구매자에 대한 정의를 먼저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첫 구매자는 누구나 다 아시는 정의는 처음으로 집을 사시는 분이에요. 그건 당연히 해당되시고, 그거 말고도 하나가 있는 게 과거에 집을 산 적이 있는데 그 집에서 본인이 4년간 거주하지 않았다면, 뭐 결혼을 하신 분이라면 배우자 포함해서 그런 경우에도 첫 구매자로 자격을 부여받게 됩니다. 뭐 우리 같은 이민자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집이 있으셨다고 하더라도 이민을 오신 지 뭐 몇 년에는 상관없고 한국에 있는 집이 4년간 내가 거기서 거주를 하지 않았다면, 또 여기에 집이 없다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내가 렌트를 살고 있다면 첫 구매자로 자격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 점을 명심하시고 해당되시면 GST 면제, 그리고 새 집에 들어가서 살 때는 취득세, property transfer tax는 없으니까 세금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가격이 final 가격. 물론 투자자시라면 이제 얘기가 달라지죠. 내가 직접 primary residence로 살지 않으신다면 얘기가 다른 거니까 그때는 상세한 내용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One bed부터 가겠습니다. North side고요. 북쪽이고요. 사이즈는 494, 31층입니다. 56만 8,900불인데요. 요거를 봤더니 할인을 22,756불 해드리면 54만 6,144불이고, 거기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5,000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54만 1,144불이거든요. 그럼 square feet당 1,095불이 됩니다. 북쪽에 있는 one bedroom이고요. One bedroom 동쪽으로 가겠습니다. 22층이고요. 58만 1,900불에서 23,276불을 프로모션으로 빼드리고, 그러면 55만 8,624불인데, 그래서 제가 5,000불 더 빼드리면 55만 3,624불, square feet당 1,034불입니다. 자, 이제 서쪽에 있는 one bedroom은 18층에 위치하고요. 가격은 58만 9,900불인데 사이즈는 531 사이즈입니다. 거기서 23,596불을 개발사에서 프로모션으로 빼주고, 그러면 56만 6,304불에서 제가 5,000불을 더 빼드리게 되면 56만 1,304불, square feet당 1,066불. 자, two bedroom입니다. North east corner고요. 좀 사이즈는 작아서 759인데요. 77만 9,900불에서 개발사 24,329불 프로모션 받으시고, 그러면 75만 5,571불에서 제가 5,000불 프로모션을 더 해드리게 되면 75만 571불입니다. Square feet당 988불. 자, 그 다음에 South West B2 plan인데 사이즈는 873이고요. 25층이고 87만 4,900불에서 프로모션 34,996불을 받으시면 83만 9,904불에서 5,000불 제가 더 빼드리면은 83만 4,904불입니다. Square feet당 962불. 자, 그 다음에 junior 3 bedroom으로 가볼게요. North West corner입니다. 사이즈는 874이고요. 23층 그리고 89만 9,900불인데 개발사 프로모션 35,996불, 그러면 86만 3,904불. 제가 5,000불 더 빼드리면 85만 8,904불입니다. 982불 per square feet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outh East에 있는 20층에 위치한 3 bedroom인데요. 이 사이즈는 954. Junior 3 bedroom과 3 bedroom의 차이는 junior 3 bedroom은 세 번째 방에는 좀 사이즈가 작고 창문이 없습니다. 그러나 3 bedroom은 방 3개가 다 창문이 있는 그런 걸로 보시면 되고요. 20층에 95만 9,900불, 개발사 프로모션 38,396불. 그러면 92만 1,504불에서 제가 5,000불 더 빼드리면 그러면 91만 6,504불이 되는데요. Square feet당 960불입니다. 지금 이제 남아있는 층들이 좀 높기 때문에 낮은 층하고 비교하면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다른 게 좀 쌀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전망과 그리고 사이즈 이렇게 비교하시면은 상당히 경쟁 우위에 있는 새 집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Deposit은 일주일 안으로 5%이시고요. 지금 막 이제 입주를 한 달 안으로 하게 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개발사랑 협의해서 넉넉한 수준으로 completion하는 기간을 잡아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렌트를 살고 계시는 분들 또는 이사를 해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시니까 당장 한 달 안으로 이사하시기는 힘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조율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상 버퀴틀람에 위치하는 대형 개발사 앤섬의 진주 프로젝트 베스트 딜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MyRealtor 제이슨 김에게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